네, 건강한 습관이 당신의 몸을 살린다. 이번 편은 잘 먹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진료실에서 제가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것을 먹을까요? 라고 묻는 질문인데요. 사실은 내 몸에 가려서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어떤 것을 먹느냐에 따라서 제가 관해서는 제가 한마디 조언을 드리자면 육식과 채식의 비율을 채식이 70% 이상, 그러니까 육식 3, 채식 7 이상이 되도록 드셔주시는 것이 좋고요. 나머지 것들은 골고루 잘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조류를 조금 많이 드시기를 평소에 권해드리고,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잘 안 먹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경각심을 드리거나 조언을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나머지 것들은 어떤 종류를 먹든 나에게 맞는 음식들을, 당기는 음식들을 잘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잘 먹는 방법은 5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을 먹을 것입니다. 배는 배시계란 말이 있는 것처럼 일정한 시간이 되면 위에서는 위산을 분비하게 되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마다 먹어주시는 것이 위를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위는 어떤 용량을 딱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양을 항상 먹는 것이 좋고요. 너무 작게 먹었다가 너무 많이 먹었다가 과식을 했다가 이렇게 되면 위장이 굉장히 불편해지게 되기 때문에 소화기가 망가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항상 웃는 얼굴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의 위장에서의 표정은 얼굴 표정과 같이 닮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웃는 얼굴로 먹게 되면 위장도 웃기 때문에 소화를 시키는데 훨씬 더 좋습니다. 다음 세 번째 원칙은 식사할 때 물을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식사하는 도중에 물을 마시게 되면 음식의 양이 비중도 늘게 되고 그 다음에 무게도 늘어나기 때문에 위장을 굉장히 부담스럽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소화액도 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소화를 하는데 힘들게 만듭니다. 그리고 물을 자꾸 마시게 되면 위하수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식사 전후 30분 동안은 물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고요. 식사 전에 너무나 목이 마르다면 따뜻한 물로 입만 잠깐 헹궈주시고 식사 후에도 마찬가지로 입만 잠깐 헹궈주셔서 냄새만 없애는 정도를 하시고, 특히 식사 후에 바로 차를 마시러 가거나 커피를 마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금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원칙으로는 식사하시고 나서 반드시 걸어주라는 겁니다. 우리가 소화기관이 움직일 수 있으려면 밥 먹을 먹고 난 다음에 사지를 움직이게 되면 비위가 자꾸 이렇게 운동이 되어서 좋게 되는데, 그렇지 않고 식사하고 난 다음에 바로 그냥 앉아서 일을 한다든지 누워서 잔다든지 하면은 소화기관에 굉장히 무리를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사하고 나서 반드시 20분 정도는 천천히 걸으셔가지고 소화기관을 충분하게 편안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다른 일들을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화기는 우리 몸에서 뿌리입니다. 우리가 식물을 키울 때 잎사귀나 열매가 안 좋았을 때 뿌리를 먼저 고치려고 하는 것처럼 우리 몸의 뿌리가 제대로 자리를 잡아야 다른 잎사귀 그리고 열매가 제대로 성장할 수 있고 건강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는 모든 치료에서의 근본이기 때문에 반드시 소화기 관리를 잘 해주시고, 좀 전에 말씀드린 5가지 원칙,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을, 그리고 웃으면서 먹고 먹고 나서 걸어주고, 식사하시기 전후 30분 동안은 물을 먹지 않고 참 국도 드시면 안 좋겠습니다. 그런 원칙들을 지켜주시면 소화기도 튼튼해지고 내 몸 자체가 건강해질 수 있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